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미니 쿠페 D 5도어 미드 3세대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최초 등록일 15년 12월에 등록해주신 2016년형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66,000km 주행했습니다. 우선 차량의 제일 큰 장점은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고요. 저희 아차에서 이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에 만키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제일 먼저 탑쪽 보시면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 보실게요. 엔카 진단 무사고 차량 확인되시고 전면 유리 스톤 칩 없는 깔끔한 상태네요. 다음으로 본넷 보실게요. 네, 본넷 쪽도 stone chip crack 없고요. 그 밑으로 범퍼도 쭉 보시면 네, 스크래치 깨짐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측면으로 돌아와서 제일 먼저 휠 컨디션 보시면 네, 림 끝쪽에 생활기스 살짝 있고요. 앞쪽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네, 앞쪽 7.29로 90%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좋고요. 도어도 쭉 보실게요. 네, 스크래치 문콕 전혀 없고요. 다음으로 2열 휠 컨디션도 네, 스크래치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릴게요. 뒤쪽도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네, 뒤쪽 6.74로 75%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후면 보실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네요. 전체적으로 쭉 보시면 네, stone chip crack 전혀 없고요. 트렁크 실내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공간 보시면 매우 깔끔하게 유지 잘 되어 있고요. 2열 폴딩 가능하시니까요. 피크닉 가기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 보조석 측면이고요. 2열 휠 컨디션도 림 끝쪽에 생활기스 있습니다. 도어도 쭉 보실게요. 네, 스크래치 문콕 전혀 없고요. 사이드 미러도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도 네, 림 끝쪽에 생활기스 살짝씩 있습니다. 이 차량 타이어 4쪽 다 미쉐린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 옵션 보도록 할게요. 네, 실내 탑승했고요. 계기판 보시면 66,988km 주행했고요. 경고등 또한 점등되지 않았습니다. 핸들 보실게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핸즈프리도 이용 가능하세요. 위쪽 보시면 ECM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요. 더 위에는 선루프로 개방감 좋게 되어 있고요.
네, 작동도 잘 되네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후방 카메라 역시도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아래 보시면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오토 스탑 버튼, 스타트 버튼 있고요. 네, 이제 쭉 보시다가 2열로 이동해 볼게요. 네, 이제 2열 탑승했고요. 제일 먼저 공간 아늑하고 좋습니다. 앞쪽에는 컵홀더 이용 가능하시고요. 바닥에는 매트 깔려져 있고요. 이제 시트 상태 보시면 벗겨지거나 갈라짐 없이 관리 상태도 매우 좋고요. 카시트도 이용 가능하세요. 이제 엔진룸 보도록 할게요. 네, 이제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매우 깔끔하고요. 엔진 쭉 보실게요. 네, 엔진 쭉 보셨는데 누유 없이 깔끔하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제일 먼저 좌측 편마모 없고요. 그 앞으로 현가장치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전혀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현가장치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 부식 전혀 없네요. 이어서 앞쪽 오셔서 엔진 미션 보실 텐데요. 이 차량 커버로 저희가 전체적으로 못 보여드리고요. 네, 이렇게 위쪽에서 쭉 보셨을 때 누유 없는 깔끔한 상태고요. 아래쪽에서도 보시면 네, 누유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성능 기록부도 참고 부탁드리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긴 갈라짐 없네요. 이어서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이제 저와 함께 미니쿠퍼 D 5도어 미드 3세대 모델 살펴보셨는데요. 그래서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에다가 내외관 하부 역시도 매우 완벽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믿고 구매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 서비스 진행하니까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